자. 그러면 61, 2, 4번 봅시다. 나는 맞췄는데요 하고 딴짓 하지 마시고 저 새끼는 어떻게 푸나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61번. 세수 A, B, C에 대해서 A제곱 플러스 4B제곱 4B제곱 플러스 C제곱은 26, 그 다음에 2AB 플러스 2BC 플러스 CA는 19 이렇게 되어 있을 때 A 플러스 2B 플러스 C의 제곱 이 녀석의 값은 이라고 했는데, 이게 별로 어렵게 생각할 게 없는 게 말이야, 요 녀석을 살짝 바꿔주셔야 돼. 야, 4b 제곱 있으면 이 제곱은 b만 하겠다는 얘기지. 내가 b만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b만 <laughs> 제곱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a의 제곱 왜 웃어? 이게 왜 웃어? 왜 웃어? 너네 웃으면 날 놀리는 거밖에 안 되는데. A제곱 플러스 2b 전체의 제곱 이렇게 가야지. 괜찮아? 그럼 여기에 이제 c의 제곱은 26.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에는 2AB는 얘하고 얘하고 곱한 꼴이고, 2BC는 얘하고 얘하고 곱한 꼴이고, CA는 얘하고 얘하고 곱한 꼴이니까 편하게 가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A 플러스 2B 플러스 C 이 녀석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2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2배의 2AB 플러스 2BC 플러스 CA 이렇게 가겠다는 얘기야. 괜찮아? 여기 2가 있다라고 해서 선생님 이거 2 안 쓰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 애초에 2가 들어있는 거라서 2배의 얘에 곱한 거가 들어가줘야 되니까. 그럼 문제에서 제시해줬어요. 이 녀석의 값이 26이래. 이 녀석의 값이 19래. 2배 하래. 플러스 38. 그러면 이 녀석은 5, 64 이렇게 되겠네. 그거 통째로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64. 정답은 2번. 이렇게. 그리고 그 밑에 있는 62번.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 z분의 1. 아, 이걸 z분의 1이라고 하면 안 되잖아. z분의 1. <laughs> 아니, 나머지 정리하는데, 야, 너 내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 B, A라는 식을 나누면 A는 B 곱하기 몫을 무슨 문자로 썼는지 기억나? 그렇지, Q. 나머지를 무슨 문자로 썼는지 기억나? 이걸 기억나니 얘들아? 월수분말에서 기억나니 얘들아? 네! 뭐야? R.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영어 울렁증이 있어가지고요. R. 이거 좀 이따 다시 할게요 이거. 자, 이랬을 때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제곱 이 녀석이 2 되실 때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4제곱. 선생님, 이거 4제곱, 아, 이거 빵이구나. 이거 4제곱을 어떻게 구해요? 그 x 플러스 y 플러스 z 값이 뭔가 나올 것 같아. 그러면 그거를 그냥 4제곱 하거나 아니면 곱셈 공식상 특성상 x 플러스 y 플러스 z 전체의 제곱이 나올 거야. 근데 이게 제곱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그럼 4제곱을 하겠다는 얘기는 이 녀석의 값이 음수인지 양수인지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이 뜻인 거거든. 이해돼? 그러면 우리 편하게, 자, 얘부터 뭐? 이거 등식이지 이제. 양변에 뭐 곱하면 돼? x, y, z 곱해버리면 되잖아. 그럼 이거 뭐만 남는 거 남는 거 남는 거 쓰면 xy 플러스 yz 플러스 xz가 되고요. xyz 곱해버렸으니까 빵 이렇게 되는 것까지 이해돼? 돼, 괜찮아? 통분해? 바로 가도 되지? 오케이. 그리고 얘가 2 이렇게 되시겠대. 야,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 하, 선생님 곱셈 공식 못 외우셨어요? 플러스 2배의 xy 빵이라며. 빵이라며. 그러니까 안 써도 된다는 얘기지. 그 얘가 2네. 그 얘가 2란 얘기지. 얘는 이 녀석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2를 제곱해서 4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괜찮아? 이해됐으나? 힘드니? <laughs> 너 시작할 때하고 너 표정이고 뭐고 되게 많이 변했어 지금. 정신 차려야 돼. 64번. 64번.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퀄 8. 그 다음에 AB의 A 마이너스 B. 겁나 친절하다 이거. 마이너스 5 이렇게 돼 있을 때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 녀석의 값을 구해주세요. 어허허허. 요거 나왔어? 요거 구하래? 괜찮네 뭐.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의 A 마이너스 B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전개만 했어. 그런데 이 값 구하래. 그 얘가 얼마야? 8이라고 이제 줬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마이너스 5라고 줬네. 그럼 마이너스 그대로 들어오면 플러스 15니까 그냥 23 이렇게 나와요. 그지? 그럼 다 곱셈 공식이니까. 자, 저기 유형 7번에 저거 갑시다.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의 과제를 도와드리는 시간. 아, 여러분들 과제 하시면서 그 과제 다 못한 것들 있잖아요. 못하게 되면 저한테 좀 미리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그래야 뭐 언제까지 어떻게 해라. 왜냐면 과제 한 번 안 했어. 뭐 잔소리는 할 수 있겠지. 다음 시간까지 해오세요 라고 했어. 그럼 그날 과제가 또 있을 거 아니야. 중첩되지. 그럼 양이 많아지잖아. 다 못했어. 그럼 또 혼났어. 또 숙제를 내줬어. 그럼 양 점점 많아지지. 그러면 어디서부터 손을 어떻게 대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 벌어지거든요. 과제를 뭐 귀찮아서 안 했을 수도 있고, 시간이 없어서 못했을 수도 있고, 사정이 생겨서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만들어졌을 수도 있을 테니까 과제 다 못하게 되면 저한테 미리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제가 과제 분량을 좀 조절을 해드릴 테니까. 어쨌든 문제는 다 풀어야, 그래야 좀 겨울방학 때 이제 진도 나가고 하려면 좀 이해가 좀 될 거니까 제 과정 그 과제 양을 좀 조절을 해드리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좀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69번은 우리 계속 오늘 했던 곱셈공식 문제니까 일단은 가볍게 살짝 넘어가도록 할게요. 유형 8번에 73번 봅시다. 73번에 별표. 73번. 요거 중3 때 많이 했었을 거야. X의 제곱, x의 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는 빵일 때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네 1. 이 녀석의 값을 구하래. 잘 봐, 잘 봐. 얘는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한 다음에 뒤에 뭐 붙여주면 될까? 그렇지. 마이너스 2. 좋아요. 그럼 난 이 값을 알기 위해서는 x 플러스 x분의 1의 값을 구해야 하잖아. 그잖아. 근데 안 줬네, 문제에서. 그럼 이걸 왜 줬을까? 이걸 왜 줬을까? 봐. 여기에서 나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암묵적으로 통용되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 한 가지 설명해 드릴게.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야. 그럼 얘네들이 어떤 숫자 값으로 정해진다는 얘기지. 그럼 이 녀석이 정의가 되어 있다는 소리, 이 녀석도 어떤 숫자 값을 가진다는 얘기지. 그렇다는 얘기는 x는 0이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야, 3분의 0이라는 숫자가 있고 0분의 3이라는 숫자가 있어. 이거 얼마야? 이거는 없지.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이거거든요. 3분의 0이라는 거, 삼형제가 있어. 어머니가 빵을 하나 사오셨네. 맘모스빵 겁나 큰 거.
내가 첫째야. 응, 동생들아, 내가 3등분을 했어. 아유, 우리 동생들 너네 다 먹어. 나 안 먹을게. 그게 3분의 0이지. 세 개로 나눴으나 나는 먹지 않았어요. 어머니 빵을 하나 사오셨어. 아씨, 내가 다 먹어야지 하고서 안 나눴어. 근데 지 혼자 세 개를 처먹었대. 이 말이 돼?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말이 안 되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 나누지도 않았는데 전체 분수에서 이러냐. 분수에서 전체는 얼마? 1. 그죠? 그 나누지 않았다는 얘기야. 얘는 세 개로 나눠놓고 아무것도 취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빵인 건데 얘는 나누지도 않아놓고 세 개를 가져갔어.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얘기는 정의가 되지 않아. 정의가 됐다는 얘기는 x는 0이 아니란 얘기야. 등식의 성질 네 가지 기억납니까? 양변에 하나씩, 똑같은 숫자 문자를 더해도 성립, 빼도 성립, 곱해도 성립, 나눠도 성립인데 나눌 때는 반드시 뭘로? 0이 아닌 숫자로 나눠줘야 돼. 0으로 나누게 되면 성립이 안 되니까. 그죠? 근데 여기 0이 아니라며. 그래서 나는 얘를 양변을 x로 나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오케이? 여러분들은 그냥 x로 나누세요. 그냥. X가 0이 아니다라는 사실이 요 값을 구하세요라는 말 속에 포함되어 있는 뜻이거든요. 양변을 x로 나누시면 x 마이너스 5 마이너스 x분의 1은 빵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 하나만 살짝 넘겨볼까? x 마이너스 x분의 1은 5. 아하, 요게 구해졌어. 그러면 사실상 얘는 이 공식을 쓰는 게 아니라 어떻게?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 뒤 얼마? 그렇지! 플러스 2. 근데 이 자식이 5래. 오! 25 플러스 2는 27 이렇게. 괜찮죠? 자, 76번도 일단은 좀 건너뛰어 볼게요. 79번 갑시다. 아까 그 풍산자 28번 문제 풀면서 설명을 좀 드렸던 거라서 좀 가볍게 풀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79번 <clears throat> 3 플러스 2 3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 3의 4제곱 플러스 2의 4제곱을 계산하면, 야, 이거 합차식이라는 감은 오지. 근데 앞에 뭐가 없어? 그럼 3-2가 없어. 하지만 3-2는 얼마? 1. 1은 곱해도 그만, 안 곱해도 그만. 그럼 이 상태로 합차식 쭉 써버리면 3의 8제곱 마이너스 2의 8제곱 지수만 두 배씩 해버리면 되죠. 그거 골라주시면 되겠네. 와, 84번 보인다. 그지? 옆에 84번. 중요하다 했습니다. 84번. 84번 아까 풍산자에서 풀었으니까 우리는 83번을 살짝 한번 해볼게요. 83번.
8. 그리고 도형의 넓이 쓱, 쓱 여기 직각. 그랬을 때 여기가 색칠되어 있나봐. 오른쪽 그림같이 반지름 길이가 8인 4분원의 내접하는 직사각형이다. 이 지상의 둘레의 길이가 20. 야, 이게 둘레가 20 이렇게 되시겠대요. 그랬을 때 넓이를 구하래. 직사각형에는 가로의 길이라는 것과 세로의 길이라는 것이 존재하죠. 직사각형 가로를 A라고 하고요. 세로를 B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내가 구하고 싶어하는 이 넓이라고 하는 건 결국 AB를 구하고 싶어요. 이 소리네. 왜 하필 원일까? 원의 정의가 뭐야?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 여기가 원의 중심이겠지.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얼마? 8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 됐어? 그러면 직사각형 반으로 쪼갰으니까 노란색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그럼 떠오르는 정의 한 가지 있지 뭐? 피타고라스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64. 이렇게. 어허, 둘레가 20이야. A 더하기 B 더하기 A 더하기 B가 20이야. 그러면 A 더하기 B는 얼마일까? 10. 좋아요. 그러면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2배의 AB 이렇게 나올 거 아니겠어? A 플러스 B가 10이라 했으니까 제곱하면 100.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64 플러스 2AB. 넘어가면 36, 2로 나누면 AB는 얼마? 18. 그 넓이가 18. 이렇게 구하시는 문제. 그죠? 결국에 곱셈 공식의 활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86번. 아, 지난 시간에 나눗셈 했던 거 살짝 복습. 힘들어. 힘들어. 다항식 3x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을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를 차례대로 나열하는 것은 라고 했어요. 나열해 봅시다. 찾아봅시다. 3차식, 2차식. 내가 미리 생각할 수 있는 거 한 가지. 나머지가 존재한다면 그 나머지의 차수는 몇 차?
1차, 2차로 나왔으니까 그보다 하나 작은 1차 이하. 나머지는 1차식이거나 상수항이 될 때까지 계속 나눠주신다 생각하시면 되고, 제일 대가리끼리만 맞춰주시면 돼. 그럼 여기 위에 올라가는 식이 뭐가 될까? 그렇지. 3x. 그럼 그 녀석을 요 세 개의 항에 분배시켜주면 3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3x 이렇게 되겠네. 그럼 위에서 아래 거 뺍시다. 그럼 얘 당연히 사라질 테고요. 마이너스 2x제곱에서 3x 제곱을 뺐으니까 마이너스 5x의 제곱 플러스 4x에서 마이너스 3x를 뺐으니까 플러스 7x 마이너스 1 내려. 끝나면 안 되지. 아직 2차식이니까. 여기 뭐가 올라오면 돼? 그렇지. 마이너스 5. 그럼 마이너스 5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5 이렇게 되시겠네. 한 번 더 뺍시다. 요거 요거 사라지고요. 7x에서 5x 뺐으니까 12x 마이너스에서 5 뺐으니까 마이너스 6 됐네. 얘가 5, 얘가 나머지. 하나 더 넘겼어. 90번. 90번. 2x 세제곱, 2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1을 다항식 a로 나눴을 때 몫이 2x 플러스 3이고 나머지가 5 될 때 그때 a는, 이거 어떻게 할까? 선생님, 전 어렸을 때부터 추리 만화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저의 최애는 코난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a라는 식을 하나씩 추리해보려 해요. 하! 선생님, 2x가. 근데 2x가 올라갔다는 뜻은 이 앞에 x제곱이 있었다는 뜻이죠. 하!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서 2x의 세제곱을 만들었어요. 뺐어요. 플러스, 여기 뭐가 오죠? 선생님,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풀 수 없다는 소리죠. <laughs> 이렇게. 자, 봐. 여기에 a라는 식이 있었어. 얘는 일단 직접 나누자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식을 이렇게 한번 써볼게. 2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은 a로 나눴을 때 몫이 2x 플러스 3이 되고 나머지가 5예요. 이렇게 쓸 수 있지 않겠냐? 그럼 여기 이 5가 문제인 거잖아. 5를 한번 넘겨볼게. 그러면 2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7x 넘어가면 마이너스 6은 a 곱하기 2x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러면 5를 넘긴 요 식은 a로 나눴을 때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잖아.
그렇단 얘기는 이 식을 2x 플러스 3으로 나누어도 나눠 떨어지겠지. 그때의 몫이 뭐야? A가 되는 거야. 순서를 뒤집자는 얘기지. 그러니 이런 문제가 등장하게 되면 나머지를 이 식에서 빼세요. 그리고 몫으로 나누면 A가 나와. 이해돼? 이게 잘 안 되면 이렇게 한번 써보면 돼. 그러면 내가 해야 될 건 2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1이 아니라 마이너스 6 이렇게 써놓고 요걸 a로 나누는 게 아니라 2x 플러스 3으로 나눠주시면 된다는 얘기. 그러면 여기 위에 뭐가 올라가? x의 제곱이 올라가. 그지? 곱하면 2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쭉 나누면 빼면 없어지고요. x제곱에 3x제곱 빼니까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7x 이렇게 내려왔어요. 그러면 여기에 뭐가 올라오면 돼? 마이너스 x 이렇게 올라오면 돼. 그럼 곱해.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나눠 떨어져야만 해. 이거 빼. 얘랑 얘랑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7x에서 마이너스 3x 빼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 여기에 마이너스 2 갖다 쓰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 0. 그래서 얘가 A 이렇게 찾아주시면 된다는 얘기. 됐어? 좀만 참어. 힘을 내. 자, 마지막 93번. 93번. 다항식 px를 x-2분의 1로 나누면 몫이 qx 나머지가 r 이라고 할 때 px를 2x-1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를 차례대로 구해달래. 자, 이거 하기 전에 요거 잠깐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차피 이 뒤쪽 이제 나머지 정리로 좀 연결되는 부분이라서 잠깐 치우고. fx가 뭐야? fx 하면 뭐가 떠올라? Fx. 나나나나나.
왜? 나 그냥 물어보는 것뿐인데. Fx. 수연아! fx는 뭐가 떠올라?
네.
어? 내가 떠올라? <laughs> fx는 내야? <laughs> 우리가 보통 y는 fx가 이거 함수의 정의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죠. 사실 이제 본격적인 함수에 대한 그 기본 개념은 이것도 역시 수학 하에 있어요. 그때 가서 좀 자세하게 얘기해 드릴 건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fx. 봐봐. 우리가 2x 플러스 3이라는 가볍게 생긴 1차 함수 있다 칩시다. 그러면 <clears throat> y는 fx니까 fx는 2x 플러스 3이라고 쓸 수 있겠지. 그럼 이건 뭐야? X의 값을 2배 한 다음에 3을 더하세요. 뭐 요 소리잖아. 그러니까 f라고 하는 관계식은 요렇게 생겨먹은 꼬라지입니다. 결국에 fx라는 건 x에 관한 어떤 식이라는 거지. 괜찮아? 그러면 px라고 하는 건 마찬가지 그냥 x에 관한 어떤 식이란 얘기야. 주인공이 누구? X. 내가 지난 시간에 문자의 종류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 문제에서의 변수는 x. 그러니까 그 녀석을 똑같은 변수를 가지고 있는 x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눠주세요. 뭐 이 소리거든. 그럼 식을 한번 써볼게. <clears throat> Px는 일단 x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눴어. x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눴어. 얘가 몇 차식인지 몰라. 그러면 그거에 대한 나머지를 우리가 대문자 Q 이렇게 쓰기로 했잖아. 그럼 얘가 몇 차식인지 몰라. 물론 얘가 상수가 될 수도 있지만 얘가 만약에 100차식이라고 치자. 100차식을 1차식으로 하면 99차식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도 일단은 x에 관한 어떠한 한 식이겠네. 그러니 여기 이렇게 x 이렇게 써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나머지 이렇게 쓰는 건데 나머지도 x에 관한 어떤 식인 건데 잘 봐. 나누는 식이 몇 차식? 1차식. 그러면 나머지는 뭐가 돼야 돼? 빵차식. 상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 여기에서는 rx라 안 써도 돼요. 그냥 r이라고 하면 써도 돼. 만약에 저 자식이 2차식, 3차식 이렇게 되면 얘를 rx라고 써주는 게 맞겠지. 이 문제에서는 일단 r 이렇게. 근데 <clears throat> 문제가 생겼어. 얘로 나누고 싶대. 얘로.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하고 얘하고의 상관관계 보여? 위에 있는 식을 몇 배 하면 밑에 있는 식 되니? 2배, 그렇지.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이 녀석을 2분의 1배 하면 얘가 된다는 얘기네. 그래서 얘를 묶자. 원래는 2분의 1이라는 공통인수가 있었다 생각해버리고 여기에다가 어떠한 식을 써서 얘를 만들고 싶어요. 여기에 2x 마이너스 1 들어가면 되지. 그리고 나머지는 qx 플러스 r.
내가 지금 요 식, 노란색 식에서 빨간색 식으로 넘어가면서 노란색 식과 빨간색 식이 달라 같아? 같지, 같지. 그런데 빨간색 식에는 내가 원했던 2x-1이라는 식이 보이네. 곱셈에 대한 교환법칙, 결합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일단 2x-1을 앞으로 빼놓고 이거 곱하기 2분의 1의 qx 플러스 r은 건드리지 않았잖아. 이렇게 써놓으면 요 녀석이 통째로 뭐가 돼요? 몫이 되는 거야. 얘가 통째로. 괜찮아? 얘가 뭐야? 나머지 되겠지. 그럼 몫은 2분의 1 qx, 나머지는 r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토요일까지 과제. 다시 풍산자로 넘어갑시다. 자, 이제 슬슬 재밌는 거를 시작할 거야. 저기 34페이지 펴보세요. 이거 끊었다가 가야겠다.